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개장을 앞두고 우리 삼성전자 어떤 기준으로 바라봐야 할지, 개장 전 반드시 점검해야 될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단기 추세 회복 여부와 함께 지수 흐름이 가장 중요한 변수거든요. 특히 최근 반락한 이후에 형성된 가격대에서 추가 이탈 발생할 수 있을지, 아니면 지지력을 유지되면서 중심 가격으로 회복할 수 있을지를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 포인트 요약하자면요. 단기 추세가 하락으로 꺾여 내려가면서 데드 크로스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화살표 매도 신호가 유지되고 있는 구간인데요. 이 구간에서 공격적인 접근보다는 단기 추세 회복을 먼저 확인하는 게 우선입니다. 지수 반등과 함께 단기 평선 회복이 동반되는지가 가장 중요한 핵심인데요. 예를 들어서 주가가 하락할 때 내가 가장 싸게 사야지 라고 해서 떨어지는 칼날에 매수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 부분들을 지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물론 기술적으로 삼성전자가 또는 다른 종목들이 내가 떨어지는 칼날에 잘 사서 반등이 빨리 나왔을 때 수익 성과를 낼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 수익 자체가 커지진 않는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역배열에서 떨어지는 칼날을 사기 때문에 기대 수익률이 낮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저는 역배열로 떨어질 때 이 떨어지는 칼날의 매매를 하지 않도록 지양하도록 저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특히 이렇게 단기적으로 하락 추세가 강화되는 이 상황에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지수가 중요하거든요. 미국 증시뿐만 아니라 바로 한국 주식시장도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우리 삼성전자 방향성을 같이 탐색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지수와 함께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부분에서 이 말씀을 드리냐라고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자면요. 자, 삼성전자는 생각보다 빠르게 반등이 나온다라고 가정하는 겁니다. 삼성전자는 예상보다 빠르게 반등이 나오는데 주가 지수가 정체한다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우리 삼성전자는 힘이 강해, 탄력이 아주 좋아. 하지만 SK 하이닉스 가지고 주가를 정체를 만든다든지 2차 전지의 LG 엔솔 가지고 주가를 끌어내린다든지 그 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전자가 상대적으로 강하게 반등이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니라 다른 종목군들하고 같이 함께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우리 주가지수, 코스피 지수가 어떤 흐름들을 보이는지에 따라서 삼성전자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 결국은 페이크냐 아니면 이게 찐이냐, 진짜로 올라가는 거냐, 이것을 우리는 판단할 줄 아셔야 되는데 이것은 오로지 삼성전자만 가지고는 판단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삼성전자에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 지수와 함께 같이 올라가는지 또 업종별로 어떤 흐름들이 나타나는지를 같이 함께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다면 삼성전자 예상되는 주가 방향 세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 강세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상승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지수 상승과 함께 동반될 때 단기적으로 22평선을 다시 회복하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이렇게 22평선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시장의 중심으로 우뚝 서고요. 시장을 이끄는 종목이 바로 삼성전자가 될 수 있거든요. 특히 이 구간에서 외국인 수급과 함께 선물옵션 시장 상승, 그리고 미국 나스닥 선물지수도 양호한 흐름들이 나타난다면 진짜 상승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렇다면 강세 시나리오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정리 말씀드리면, 이르면 우리 20일 이동평균선이 바로 회복 돌파하면서 상승 양봉 나올 때 투자자분들이 너무 조급하게 따라붙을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면 이 올라가는 과정에서 5이평과 12평이 바로 데드 크로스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저항작용할 수 있거든요. 이는 어제 삼성전자 영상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자, 이렇게 5, 12평 그리고 아래에서는 62평이 올라오는 과정에서 단기 저항 그리고 장기 지지력, 이 구간이 여기서 겹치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면 우리 삼성전자가 혹시라도 정말 찐으로 진짜 상승이 나타난다고 하더라도 이 구간에서 화살표 매수 신호 또는 단기 5, 2평선, 12평선 회복하는 그림들이 나오지 않는 과정에서 너무 조급하게 달려들 필요는 없다. 이것은 신규 매수뿐만 아니라 비중 확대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바로 횡보입니다. 횡보는 기간 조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지수 방향성이 모호한 상태이기 때문에 제한된 박스 흐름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부분들입니다. 여기에 대한 우려가 실질적으로 횡보장으로 나타날 때입니다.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삼성전자는 10만 전자를 한 번씩 이렇게 이탈하면서 지지력 확보할 가능성이 높겠고요. 위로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5이평, 12평 저항 걸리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제가 지금 이 말씀드린 이 가격과 이 추세선들을 잘 판단해내면, 아, 삼성전자 단기 박스구나, 횡보하겠구나, 그럼 지지부진하겠네, 내가 비중을 무리하게 태울 필요 없겠구나, 신규 매수도 역시나 좀 차근차근 보면서 단기 평선 우상향으로 돌아나가는지 골든크로스를 확인하면서 대응하는 게 낫겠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부정적으로 볼 필요 있나요? 부정적으로 볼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이 구간에서 바닥을 잘 다진다면 올라가는, 다시 한번 이렇게 돌아가는 올라가는 추세에서 다시 한번 비중 확대 또는 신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니까 절대 나쁘게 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긍정적으로 보시고 이 기간 동안에 내가 언제 타점을 공략해서 좋은 수익을 만들 수 있을지를 투자자분들이 판단을 내시면 되는 겁니다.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는 이렇게 화살표 매매 신호가 제공되니까 이 신호를 보시고 투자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시나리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이탈입니다. 이탈. 말 그대로 이 하방이 깨지면서 내려가는 것이니까 가장 좋지 않은 시나리오겠죠. 절대 이 과정에서는 삼성전자만 내려가지 않습니다. 자, 미국 주식시장도 당연히 크게 하락할 거고요. 코스피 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게 하방으로 내려갈 텐데 특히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는 4000포인트가 깨지는 그림들이 만들어질 겁니다. 물론 어제 종가가 4000포인트가 순간 이탈하기도 했습니다만 그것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4000포인트 언더로 내려가면서 크게 하방 압력이 높아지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코스피 지수 역시 4000포인트 언더로 내려가면서 62평선까지의 가격 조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내려가는 과정이 거칠게 나타날 때 바로 삼성전자 역시 10만 전자가 강하게 이탈되면서 언더로 내려가는, 그러니까 언더슈팅 나올 수 있는 그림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서는 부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왜냐면 장기 이평선까지 이탈되기도 하고 또 핵심 지지선인 10만 전자까지도 흔들리기 때문인데, 그러면 삼성전자가 단기적으로 저점이 어디서 잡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해야 되니까 그만큼 일반적으로 우리가 횡보장 또는 추세 상승장 대비해서는 시간적으로 좀 더 소요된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 입장에서 우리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어떤 종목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이렇게 추세가 꺾여 내려가면서 62평 깨지면서 내려가는 것은 좋게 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부정적으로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과거 삼성전자 경험해 보셨잖아요. 바로 이런 시기가 그 시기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항상 이런 추세 흐름은요, 이번뿐만 아니라 아주 오래전 과거에도 똑같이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입니다. 따라서 우리 삼성전자가 지금 이렇게 높은 구간에 있습니다만 저는 내년 2026년도 20만 전자까지도 내다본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그 과정에서 흔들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흔들리는 과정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관건인 것이지, 따라서 저는 이렇게 10만 전자가 이탈되면서 62평선을 터치하면서 이탈 시나리오가 단기적으로 만들어진다면 우리 삼성전자 주가가요, 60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느냐 또는 60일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특히 또 화살표 매매 신호 자체가요, 이 위에서 발생하느냐 아래에서 발생하느냐에 따라서 대응 자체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이 부분은 시간상 다소 조금은 긴 얘기니까 추후에 삼성전자 영상에서 계속적으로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 말씀드리자면요, 삼성전자는 지금 현재 구간에서 무리한 비중 확대는 오히려 리스크를 키울 수 있으니까 지금은 주의 경계심 계속 유지하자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국내 주식시장 그리고 삼성전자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연간을 놓고 봤을 때 역대급 고점 영역에 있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에 언제든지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어요. 자, 우리가 하루하루 놓고 보더라도 이렇게 봉캔들을 볼 때 그 봉캔들이 고점 영역에서 마감하지 않는다면 윗꼬리가 달릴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되겠죠. 그렇다면 삼성전자를 연간 차트로 놓고 보면 이렇게 윗꼬리가 달려 있는데 연말까지 이거 장대 양봉으로 고점 마감하지 않는 이상은 그러면 삼성전자가 언제 어디서든 지금 가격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염두에 두고 지금 이 구간에서 대응해야 되는 겁니다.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은요. 지금 현재 비중 30%까지 낮췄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는데요. 현재 비중 30% 유지하고 있고요. 미국 시장 그리고 우리 한국 코스피 시장 또 움직임 변화를 잘 체크하시면서 우리 삼성전자의 매수 신호가 어디에서 나오는지 잘 체크하고 대응 의견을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 나갈 예정입니다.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은 그 신호를 잘 체크하고 비중 조절해 나가는 그 선택만 남은 겁니다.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도 보다 적극적이고 또 이렇게 기준을 가지고 명확하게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함께 하시면 좋겠고요. 혼자 하시는 것보다 함께 하시면서 이렇게 기준을 가지고 꾸준하게 매매하시면 그 복리 효과를 크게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